코로나를 못 가는 대신 갤럭시 탭과 함께 한다면 <laughs> 여러분들도 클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진짜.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도찰이에요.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움직이기 싫어요. 이놈 지금 두 통째 안 받아요. 네 시에 광고면은 두 시 사십 분까지 안 일어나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죽이러 가죠.
저희가 처리하도록 하죠. 미친 인간.
근데 딴 집이면 어떡해? 님.
저, 저, 전화.
아, 진짜 자고 있어.
알람 해놨는데?
지금 알람 해놨다고요? 알람 해놨는데 왜, 왜 지금 일어나셨죠?
세 시 십이 분이에요.
아, 세 시 십일 분인데.
네 시에 촬영이잖아요.
그 네 시 출발하는 거 아니었어?
뭔 소리야, 네 시까지 가야지 거기에. 지금 출발해도 늦어요. 구독과 좋아요. 아, 뭐해? 우리 뭐라고 해요? 갤럭시 패밀리?
이 시국에 거리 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맞네.
거리 두세요. 이 미터 주세요. 이 미터.
이 시국의 올바른 행사 참여 자세, 전화번호 입력, 열 체크, 일회용 장갑 착용 및 소독.
그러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보여드리겠습니다. 앉으세요 친구들. 갤럭시 스튜디오에서는 신제품의 다양한 기능을 보여드려요.
드래그해서 끌고 오면 짜잔!
와, 이건 진짜 멋진다. 하나 더 폴드 투 하자. 그래? 나 너무 궁금해.
폴드 투 신기능 보여드린 고객님을 찍을 때 원래 본인 모습이 안 보이죠? 듀얼 프리뷰 기능을 쓰면 나 때는 이런 거 없었어.
와, 레전드. 진짜 오죠? 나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돼? 안 돼. 샌드박스 재계약 선물로.
힘들어. 갤럭시 투고는 인포메이션에서 신청하세요.
뭐야?
일종 보통. 어, 이걸 빌릴 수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해.
얼마나 빌릴 수 있죠?
이 박 삼 일이라고 들었는데?
이 박 삼 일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온대.
오.
어. 하나, 둘, 셋.
Incendio.
죄송합니다. 이제 눈쟁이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What are you doing? Hey, are you okay?
I'm not okay.
Hey, okay?
I'm 병자. Very sick man.
아, sick sick하게 일어났어요?
Yes.
Are you okay?
아무거 아무런 don't fear.
I don't fear?
Yeah.
<laughs> Okay.
Yeah.
I'm Doctor Hey, come on, come on.
You third party.
<laughs> No, no, I'm not third party. No.
Hello.
Hello?
저희 아이 살릴 수 있을까요?
못 살립니다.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laughs> Lightsaber. <laughs> 윙, 윙, 윙. 유니트 썰어주세요. 봐봐.
오, 잘 보인다.
이게 너무 좋아. 이거 오! 인식도 해. 가다라 마법사라고. 아니 이건 사람 글씨가 아니었는데?
그니까
뭐? <laughs> 음.
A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제 색깔로 바꿔주세요.
음. 우와. 이건 뭐지?
하나.
오!
뭐야?
오! 오! 오!
야, 뭐야?
정사각형도 되는 건가?
입체도?
<laughs>
그지같이 쓴 거 이거 지워버리고요.
그지 같다뇨.
이렇게 해서 요 녀석을 저는 옮기고 싶어서 요 녀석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기 조절도 되고요.
와우. 텍스트로 변화하면은 so 불결? 야! <laughs> 어떻게 쓴 거냐고. 살살 하면 이렇게 하고 세게 누르면
시대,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 정도는 가뿐하죠.
에스 세븐 플러스는 역시 다르구만. 봐봐요. 사진에 동영상을 촬영하고 그림을 그리거나 쓸 수 있어요. 야, 죽을래? <laughs> 이렇게 바로바로 보낼 수 있다는 거. 와, 나도 이거 옛날에 했었거든. 와, 아니 이거 나 컴퓨터로도 겨우겨우 돌아갔던 건데. 와, 확실히 재밌긴 해.
다르다. 저는 집에서 휠로 하는데 솔직히 뭐 당연히 모니터가 좋겠지만은 <laughs> 손색이 없다.
아, 이래서 게임 좋아하는 사람은 태블릿 하나씩 가지고 있구나.
아이고.
어, 페라리 박았네.
어야, 페라리 저 친구 그 날개가 떨어졌는데 괜찮으실까?
아, 괜찮아. 저 식탁이야, 식탁. 어몽어스 해볼까? 파랑은 인포 아님. <laughs> 아, 너무 재미네요.
아,
음, 이지. 어, 근데 터치가 더 쉽다. 줄 긋는 거.
아, 터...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야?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야! 나를 죽이면 어떡해.
너인 줄 몰랐어.
더러운 녀석아. 눈앞에서 살인자가 이거를.
꼬찍 했는데 소리가 났는데 내가 딱 가니까 너가 이렇게
응? 응?
님 봤거든요. 제 어디서 난 소리가?
<laughs> 뼈 꺾이는 소리가 났어.
어, 빨리 와주세요.
어허.
어허, 노랑을 죽이면 어떻게 될까? 어,
어허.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어. 그리고 내가 눌러. 시체 어디 있는지 몰라. 어떡해.
에이, 그러면은 에? 딱 봐도 알지.
초록이네. 왜 안 믿을까? 옆에 있으니까요.
주황, 주황은 빡대가리인가? <laughs>
파란색 잘 가라. <laughs> 이제 갈 때 됐다. 어, 갈 때 됐어.
여기다가 이제 이 S펜으로 이렇게 해서, 어이? S만 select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오, 쉣.
오.
이렇게 해서
오.
케이티.
안녕, 난 아니야. 난 이런 거 평소에 많이 썼었거든, 이거는.
쉣.
쉣. 아.
아, 노잼.
<laughs>
아니 이거 보시면 어떡해요.
양아치 같은 놈이네.
어휴, 정말.
어! 어! 아! 누가 누가 죽이는 거 봤어.
닥쳐.
나 봤어.
뭐 있냐고?
초록색이 머리 따는 거 씨씨티비로 봤음.
손절.
손절, 손절.
<laughs> 손절. 뚜뚜루다따 띠로 따라 뚜뚜루다따따 뚜루뚜뚜따따라따따 뚜뚜따. 오! 모임 모임.
이거 파버려. 너밖에 없잖아.
어떻게 나야?
그 나긴 얘랑 같이 있었는데 계속 하얀색이랑.
언제부터 같이 있었어? 아, 확실히 모니터 큰 게 효과가, 아 진짜 그냥 피씨 게임 하는 것 같아.
어.
트롤.
이거 그거 있으면 되잖아. 사실 키보드만 있으면은 그 키보드 여기 있잖아. 이거
그 키보드 이거 되나?
그러네.
이걸 쳤네. 와, 이거 레전드. <laughs> 지려.
지려?
여러분, 갤탭 꿀팁, 블루투스 사십시오. 아! 유튜브 개오지는 거 하나 보여줘. 한 채널 페이지가 이렇게 보인다는 거.
어, 볼 수 있어.
진짜 커.
꽤 크게 볼 수 있네.
어.
아, 근데 이게 캠에 안 담긴다.
사운드 한번 들어봅시다.
한 거 알죠? 오! 공간감
서라운드?
공간감.
미쳤고.
아, 근데 진짜 좋은데 소리?
형덕형 간날이 떠오르는군.
어, 진짜 눈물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진짜 확실히 형, 형도 그거 할 수 있겠다.
<laughs> 형독형! 거긴 따뜻하지? <laughs>
귀 막고 하는 거. <laughs> 가족 오락관.
뭐라고?
이쪽 봐.
강아지 친구야?
좀
세 개. 에어컨. 커튼, 바깥, 하늘, 별, 별빛, 반짝반짝, 세 글자, 은하수, 별자리, 에어컨.
처음에
<laughs>
멍청아!
삼, 삼, 뭐? 삼, 저거 하늘이잖아.
그래!
참 하늘 반짝반짝 그게 뭔데? 이거 갤럭시 뭐?
두 글자!
색, 삼. 삼성. 아.
<laughs> 멍청아! 그거를, 그거를, 아우 답답해! 이거를 몇 분이 걸린 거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눈, 눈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좀 못하시네. 좀 못하시네.
진짜 어이가 없.
펜이 따라오는 속도 무려.
어.
닿는 즉시 반응한다는 게 어,
그러니까
손도 안 내밀었는데 그냥.
진짜 너무 좋아.
그치. 뭐 큰 대화면을 쓰고 싶다면 갤럭시 탭 에스엠 플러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눈쟁이식 엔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눈쟁이 여러분, 이제 여기서 끝이. 아! 아!
괜찮으세요?
의자로 사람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눈쟁이 PC방 많은 광고주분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많이 사랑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유바.
어, 아니 그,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하다.
누굴요?
뿌어 누나 구라치면 몸이 노래져요. 뿌어 누나입니다. 아 진짜 저만 믿으십시오. 아니요. 와.